누구에게나 필요한 공기. 공기와 함께 우리는 살아갑니다. 한 사람이 하루 동안 들이마시는 공기는 평균 이만 리터. 그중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실외가 아닌 실내에서 마시는 공기. 눈에 보이지 않는 유해물질로 오염된 공기는 호흡을 통해 그대로 우리 몸에 흡수됩니다. 관리되지 않은 실내 공기는 바깥 공기보다 두 배에서 다섯 배는 더 오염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 위험 요소들이 우리가 보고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위험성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 집, 내 공간에서 안전하게 숨을 쉴 수 있도록 스스로 청정하는 에이아이 스마트 케어, 애터미 공기청정기. 애터미 공기청정기의 삼 단계 공기청정 시스템을 통한 강력한 공기정화. 비엘디씨 모터가 장착된 듀얼 팬은 오염된 공기를 강력하게 흡입하고 삼 단계 청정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 유해가스, 냄새까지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특허받은 극세사로 만들어진 프리필터는 일반 메쉬 재질보다 촘촘한 극세사망으로 입자가 큰 생활먼지, 머리카락, 반려동물의 털, 꽃가루 등을 제거합니다. 탈취 필터에 사용된 압축 활성탄은 각종 생활냄새, 악취는 물론이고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새집증후군 원인 물질 등을 안전하게 제거해줍니다. 활성탄이 가진 수많은 기공들은 축구장 여든네 개를 합쳐놓은 넓이로 더욱 강력한 탈취 효과를 제공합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의 헤파 필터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의 미세 입자 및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 포집할 수 있는 원단으로 제작하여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냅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의 삼면에서 불어내는 강력한 입체 청정 바람은 칠십칠 점 이 제곱미터의 넓은 공간도 완벽히 커버하며 시간당 육백 세제곱미터 분량의 공기를 정화합니다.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미세먼지, 에이아이 스마트 케어를 통해 우리 집안의 공기 상태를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먼지 센서, 이산화탄소 센서, 냄새 및 온습도 센서가 장착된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실내 공기 상태를 측정하여 디스플레이와 청정 무드 등으로 공기질 상태를 표시합니다. 공기청정기를 가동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공기질 측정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레이저 산란 방식의 피엠 일 점 영 센서는 미세한 입자까지 정밀하게 감지하여 디스플레이와 하단 청정 등으로 공기질 상태를 표시합니다.
공기청정기로 미세먼지 및 유해가스, 냄새는 감소시킬 수 있지만 없앨 수 없는 물질이 있습니다. 바로 이산화탄소인데요. 이산화탄소는 농도가 높아지면 자칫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감소시키는 방법은 환기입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실내 이산화탄소 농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환기 시점을 알려줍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냄새 센서를 통해 실내에서 발생 가능한 가스, 생선 굽는 냄새 등을 빠르게 인식하고 제거합니다. 또한 실내 온도와 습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와이파이를 활용한 아이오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실내 공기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를 원격 조정할 수 있고 필터 사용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백의 아름다움을 담아낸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통해 어떠한 공간과도 조화롭게 어우러져 감각적인 공간 디자인을 연출합니다. 세계 사 대 디자인 어워드인 스파크 어워드 finalist 수상, 핀업 디자인상 수상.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가전 그 이상의 예술품입니다. 조작 버튼을 최소화하고 기능 선택이 편리한 조그 다이얼. 무빙 휠이 장착돼 있어 거실, 안방 등 공기청정이 필요한 공간에 작은 힘만으로도 누구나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내 공기의 오염도에 따라 네 가지 색상으로 표시되는 하단 청정 무드 등 내비게이터는 여덟 가지 무드 등 기능까지 더해져 감성 조명 효과까지 선사합니다. 공기청정기를 가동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감성 조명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며 전용 앱을 통해서도 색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라면 한 대로도 충분합니다. 고효율 저전력 비엘디씨 모터를 채용하여 소비 전력은 최소화하고 소음은 줄였습니다. 공기청정기의 핵심 부품이면서 소모품인 탈취 필터와 헤파 필터의 교체 비용도 저렴하게 책정되어 경제적 부담을 낮췄습니다. 필터를 교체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해서 누구나 공기청정기 필터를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강력하고 안전하다. 스마트하고 간편하다. 완벽한 디자인에 경제성까지. 스스로 청정하는 에이아이 스마트 케어 애터미 공기청정기로 이제 건강하게 호흡하세요.